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기나긴 추석 연휴가 끝나고 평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 목요일의 아침이 밝아왔는데요. 오랜만에 맞이하는 평일이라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라는 말이 있죠. 이 몸은 무거운데 지난밤 이루어진 에프오엠씨로 인해 마음만은 가벼운 분들이 꽤나 계시지 않으실까 싶은데요. 일단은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탑텐 코인들 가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가총액 일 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영 점 오삼 퍼센트 상승한 육만 오백 달러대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는 영 점 일오 퍼센트 하락, 비엔비가 영 점 팔오 퍼센트 상승, 솔라나가 영 점 사 퍼센트 하락, XRP가 영 점 육삼 퍼센트 하락한 영 점 오팔 달러대 나타내고 있는데요. 상단에 비트코인 dominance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의 경우는 전날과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오십칠 점 이 퍼센트, 이더리움 dominance가 이제 십삼 점 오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네요. 네, 이제 어제 새벽 세 시이죠. 에프오엠씨가 이루어졌습니다. 특히나 이번 에프오엠씨를 통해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 처음으로 금리 인하를 발표할 것이 예상이 되면서 초미의 관심을 받게 되었는데요. 이번 회의에서 연준이 현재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공 퍼센트인 금리 수준을 내릴 것이라는 전망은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지게 되는데, 그간 연준의 경우는 코로나 팬데믹 이후 치솟는 물가에 대응하기 위해서 금리를 이십여 년 만에 최고 수준까지 공격적으로 끌어올리게 됩니다. 그렇게 시작된 에프오엠씨 결과 연준은 이 년 육 개월 만에 긴축 주기가 종료되면서 빅 컷 영 점 오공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하를 단행하게 됩니다. 이 연준은 연말까지 기준 금리가 사 점 사 퍼센트 수준까지 낮아질 것으로 전망을 하면서 이 정책 결정문에서 위원회는 인플레이션이 지속 가능하게 이 퍼센트로 향하고 있다라는 더 큰 확신을 얻었다라며, 아울러 이 물가와 고용이라는 두 목표가 대체적으로 균형을 이루고 있다라고 판단했다라면서 인하 배경을 설명하게 되는데요. 이 또한 추가적으로 연준의 경우는 올해 영 점 오공 퍼센트포인트 인하할 것을 예고하게 됩니다. 이 연준 에프오엠씨 위원들이 전망하는 금리를 나타내는 이 점도표에서 올해 말 기준 금리는 오늘 새벽 이루어진 영 점 오공 퍼센트포인트 인하를 감안하고도 영 점 오공 퍼센트포인트 더 낮은 수준이 될 것으로 전망하게 되는데요. 이 빅 컷을 지속하지 않는다라고 볼 때 앞으로 십일월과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씩 두 차례 추가 금리 인하가 있을 것임을 시사하게 되는 것이죠. 이 에프오엠씨 위원들은 올해 말 목표치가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공 퍼센트로 낮아질 것으로 전망하게 되는데, 또한 내년에는 기준금리를 일 점 영 퍼센트포인트 더 내릴 것으로 전망을 하게 됩니다.
이후 세 시 삼십 분 시작된 제롬 파월의 연설에서 나온 언급들을 보게 되면 경제 활동이 견고한 속도로 확대되고 있다. 하반기에도 성장이 지속될 것이다. 지금까지 초점은 인플레이션이었는데 노동시장의 강력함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확신이 커졌다 등등 이 경제가 건강하다라는 것을 적극적으로 강조하고 있죠. 이 그동안의 본인들의 정책이 틀리지 않았다라는 것을 어필하고 싶은 것이 아닐까 싶을 정도의 이야기였는데 사실상 영 점 오공 퍼센트 포인트를 단행할 정도로 이 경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라는 것을 본인들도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본인들의 선택은 틀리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리고 싶어하는 것 같았습니다. 예, 심지어 파월의 경우는 연설 중에 본인이 자신이 오십 비피 인하를 시사했다라고까지 발언을 하게 됩니다. 이미 시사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웃음벨인데요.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 이유는 뚜렷한 침체 위험이 없는 상황에서 이 빅 컷에 나설 경우 오히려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를 키워서 금융시장의 부담 요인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지적도 적지 않았었기 때문입니다. 이 기사의 헤드라인을 보게 되면 미국 경제가 나쁘지 않지만 혹시나 점점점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헤드라인이 현재 연준 입장을 찰떡같이 표현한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 비트코인의 가격에 관한 분석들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장중 비트코인의 가격이 육만 천 달러를 돌파하였었죠. 이것이 오히려 단기 고점이 될 가능성에 대해서 분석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글로벌 일 위의 거래소이죠. 바이낸스의 거래량 패턴을 분석했다라고 하는데 자세한 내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화요일 육만 천 달러 일시 돌파는 단기 고점 가능성이 있다. 바이낸스 거래량 패턴 분석하고 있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의 비트코인 거래량 패턴 분석 결과 비트코인이 이번 주 육만 천 달러를 일시 돌파한 것은 단기 고점을 찍은 것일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게 되옵니다. 이제 비트코인은 뉴욕 시간대 육만 천 달러를 돌파했으나 기반을 확보하지 못하고 후퇴를 했다라고 하는데 암호화폐 데이터 제공업체 벨로 데이터에 따르면 최근 비트코인은 미국 주식시장 개장 직후 하락하는 경향을 보여왔기 때문에 전일 급등은 주목할 만한 현상으로 간주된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화요일 급등은 지속적 상방향 모멘텀보다는 일시적 시장 변동성이 원인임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런 분석은 바이낸스에서 한 시간 동안 팔천오백만 달러에 달하는 현물 거래가 이루어졌다는 점을 이제 뒷받침으로 걸고 있습니다. 이는 글래스노드의 누적 거래량 델타 데이터를 기준으로 삼 개월 만에 최대 거래량이라고 하는데 이 씨브이디 델타의 데이터의 경우는 구매량과 판매량의 차이를 추적하게 되는 것이죠. 이 최근 들어서 시장이 얼마나 침체되어 있나를 또다시 다른 방향으로 반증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같은 가격 움직임이 일부 트레이더들이 가격 상승 시점에 매수한 비트코인을 매도해서 이익을 실현하고 있음을 나타낸다. 일시적 가격 상승 기간 이제 이익을 실현하는 전략은 대형 시장 참여자들의 보다 신중한 전망을 반영하는 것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외 내용들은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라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채굴자들이 현재 주요 플레이어로 부상하고 있다라는 내용도 함께 나왔습니다. 추가적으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인 보게 되면 채굴자 암호화폐 시장 주요 플레이어로 부상했다 sentiment 헤드라인이 멋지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굴자들이 보유 자산을 판매하지 않고 유지하는 것이 시장 심리와 가격 움직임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분석을 크립토 이코노미가 보도를 하게 됩니다. 이 전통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주요 주체는 고래로 여겨졌으나 최근 sentiment 데이터에 따르면, 즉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이제 채굴자들이 시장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데, 이천이십사 년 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보유한 채굴자 지갑의 자산이 감소하면서 투자자들 사이에서 우려가 제기됐다. 이는 매도 압력이나 미래 시장에 대한 자신감 부족을 의미할 수 있었기 때문인데, 그러나 채굴자들이 다시 자산을 축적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는 시장에 대한 신뢰가 회복되고 있음을 시, 어, 시사한다. 이 채굴자들의 자산 보유량 증가가 시장의 미래 상승을 암시할 수 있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채굴자들이 자산을 축적할 때 이는 종종 가격 상승의 전조로 간주되며 즉각적인 매도 압력을 줄이고 긍정적인 시장 분위기를 어, 이제 조성할 수 있다. 블록체인 분석가 제임스 카터의 경우는 채굴자 자산 보유량 증가가 긍정적인 신호임에도 불구하고 기관의 관심, 규제 환경, 시장 전반의 심리 등 다른 요소들도 함께 고려해야 한다. 너무 당연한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이 crypto market이 활기를 되찾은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새벽에 있었던 FOMC 회의에서 큰 금리 인하, 즉 빅 컷이 이제 단행이 되면서 시장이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상승의 기운이 스물스물 찾아온 듯하게 느껴지고 있는데요. 그동안 특히 지난 사월부터 구월까지 계속된 하락세 속에서 얼마나 많은 투자자들이 피로감을 느끼셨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저도 같은 마음이었고 많은 분들이 현재의 상황이 계속될까 두려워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비트코인의 상승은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이 과거를 돌아보면 우리는 이미 여러 번 이런 상황을 겪었습니다. 그때마다 비트코인은 다시 일어섰죠. 이번에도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일단 먼저 비트코인의 핵심 가치를 생각해보면 왜 이 말이 사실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은 단순한 투자 자산이 아니라 금융혁신의 중심에 서 있는 자산입니다. 이 전 세계가 디지털 자산으로의 전환을 논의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비트코인은 그 변화를 이끄는 상징과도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볼 때 비트코인의 가치는 지금보다 훨씬 높게 평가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또한 이번 FOMC 회의에서 금리가 대폭 인하된 것은 앞으로의 경제 상황을 암시합니다. 이 금리가 낮아지면 더 많은 자본이 시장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크죠. 그리고 그 자본이 갈 곳 중 하나가 바로 crypto market이 될 겁니다. 이 역사적으로도 우리는 저금리 시기에 자산 시장이 강세를 보였던 경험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그 패턴이 반복될 가능성이 큰데요. 이 비트코인은 이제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변화를 주도하는 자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죠. 그리고 이러한 큰 흐름 속에서 일시적인 가격 하락은 자연스러운 조정일 뿐입니다. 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현재 가격이 오히려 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죠. 지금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내입니다. 지금처럼 시장이 흔들릴 때 우리는 이제 흔들리지 말고 본질을 바라봐야 합니다. 비트코인의 미래는 명확합니다. 이 기술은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더 많은 곳에서 채택되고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의 가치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그러니 현재의 상황에 너무 실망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중요한 것은 이 시장에서 우리의 위치를 지키는 겁니다. 결국 비트코인은 상승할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 현재 파이넥스 거래소를 통해 퓨처 그리드봇 롱 포지션을 사십삼 일 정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제 투자 금액 경우는 이천오백 유에스디티 하나 약 삼백만 원 정도인데요. 이 그리드 프로핏 에이아이를 통한 이 봇을 통한 이제 자동 매매 수익의 경우는 플러스 십칠 점 이육 퍼센트 사백삼십일 달러, 이 unrealized profit의 경우는 포지션을 통한 롱 포지션을 통한 미실현 수익입니다. 이십이 퍼센트 오백육십육 달러, 이 total profit의 경우는 약 천 달러 정도 이제 어간에서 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 퓨처 그리드 봇의 경우는 장기 투자를 진행하는 투자자들에게 이 자산을 빠르게 다섯 배 불리게, 다섯 배 불릴 수 있는 중요한 포트폴리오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불장 졸업을 위해 자산의 성장을 도모하시는 분들은 꼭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관련 링크들 고정 댓글창에 남겨놓았습니다. 확인해 보시고 다시 시작되는 불장 졸업 한번 같이 해보시죠. 네, 이런 소식과 더불어서 리플의 씨엘오, 즉 최고 법률 책임자이죠. 이 스튜어트 알데로티에게서 미국 내 명확한 암호화폐 규제 부재에 대한 문제가 다시 한번 지적이 되게 되었습니다. 리플이 미국 내 가장 신뢰할 만한 암호화폐 솔루션 공급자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 관련 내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규제 불확실성 해소 시 가장 신뢰받는 암호화폐 솔루션 될 것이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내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이 금융시장 품질 컨퍼런스에서 이 리플의 최고 법률 책임자 스튜어트 알데로티는 미국 내 명확한 암호화폐 규제 부재 문제를 다시 한번 지적했다라고 합니다.
십팔 일 코인피디아에 따르면 알데로티는 이러한 규제 구름이 걷히고 정책이 명확해지면 리플이 미국 내 가장 신뢰할 만한 암호화폐 솔루션 공급자가 될 것이라고 주장을 하면서 최근 리플은 에스이씨와의 법적 다툼에서 중요한 승리를 거두며 입지를 다졌다. 올해 에스이씨는 리플이 이십억 달러의 벌금을 지불하고 소송에 들어간 비용을 보상할 것을 법원에 요청했으나 판사는 리플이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만 지급하면 된다라고 판결했다. 이는 리플이 제시한 천만 달러의 합의금보다 큰 액수이지만 에스이씨가 요구한 금액에 비하면 이제 크게 줄어든 수치이다. 약 구십육 퍼센트가 줄어들게 되었죠. 또한 이제 이 리플의 경우는 최근 엑스닷컴을 통해 스테이블 코인의 어, 혁신적인 역할을 강조하는 글을 공유했다라고 합니다. 리플은 스테이블 코인이 블록체인 속도 그리고 보안 효율성을 미국 달러의 신뢰성과 결합한 혁신적인 결제 수단이다라고 소개하면서 현금 사용이 줄어들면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빠르고 안전하며 저렴한 결제 수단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선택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언급을 하는 이유는 당연히 있겠죠. 이 리플의 알유에스디, 즉 리플 유에스디를 얼마 전 테스트를 했기 때문인데, 리플은 이제 알엘유에스디, 즉 리플 유에스디가 규제 준수를 핵심으로 설계되었다라고 강조를 하면서 이는 개발자, 결제 제공업체, 거래소 등이 그 안정성과 투명성으로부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라고 밝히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 이 내용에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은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죠. 알엘유에스디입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이 XRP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지난 팔월이죠. 하나의 기사가 나오게 됩니다. 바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 그냥 리플 유에스디라고 하겠습니다. 이 리플 유에스디의 테스트를 리플사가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이 최근 리플에서 진행한 리플 유에스디 테스트는 단순한 기술 시험이 아니라 리플 생태계의 미래와 XRP 가격에 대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합니다. 특히나 이 리플 유에스디는 엑스알피의 가격을 상승시킬 수밖에 없다라는 점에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할 요소인데요. 이 먼저 리플 유에스디의 리플 생태계에서 책임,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인데, 이 스테이블 코인은 그 특성상 변동성이 적고 안전한 가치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용자가 금융거래에서 선호하는 수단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리플 네트워크에서 리플 유에스디가 이제 널리 사용이 된다라면 자연스럽게 네트워크상의 거래량이 크게 증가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거래에 기반이 되는 엑스알피의 수요도 자연스럽게 늘 수밖에 없는데요. 이 수요가 증가하면 공급이 한정된 엑스알피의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기본적인 시장 원리입니다.
이 두 번째로 리플 유에스디와 엑스알피의 상호작용은 XRP의 유동성을 크게 증가시킬 겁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과 암호화폐의 조합은 금융시장에서 매우 강력한 결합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리플 유에스디는 이제 엑스알피와 함께 다양한 금융상품 서비스에 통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를 통해서 리플 네트워크 내에서 더 많은 자산 이동과 거래가 발생하게 될 거고, 이는 엑스알피의 유동성을 더욱 활성화시킬 겁니다. 이 과정에서 더 많은 투자자들이 엑스알피를 주목하게 될 것이고 결과적으로 엑스알피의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 세 번째로는 리플의 장기적인 전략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리플은 이미 글로벌 금융기관들과의 협력을 통해 리플넷을 확장하고 있으며 엑스알피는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적인 협력 관계는 엑스알피의 사용 사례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왔죠. 여기에 이제 여기에 이 리플 유에스디가 더해지면 리플의 생태계는 더 강화될 것입니다. 이 특히 스테이블 코인이 리플 네트워크 내에서 안정적인 가치 저장 수단으로 자리 잡을 경우 더 많은 글로벌 금융기관들이 리플의 솔루션을 채택할 확률이 무지막지하게 높아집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XRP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리플 유에스디는 리플의 규제 대응 전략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스테이블 코인은 정부와 규제 당국이 보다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자산이기 때문에 리플은 이를 통해 다양한 규제 문제를 해결하며 글로벌 확장에 가속을 붙일 수 있을 겁니다. 이 규제 환경이 안정화되면 그로 인한 신뢰 회복과 더불어 엑스알피의 수요는 더욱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XRP 가격 상승을 뒷받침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요인입니다. 이 마지막으로 리플이 그동안 보여준 기술적 혁신과 비전은 결코 과소평가될 수 없습니다. 리플은 엑스알피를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중요한 축으로 만들기 위해 꾸준히 노력을 해왔고 이번 리플 유에스디의 도입은 그 노력의 일환입니다. 이 리플 유에스디와 엑스알피의 조합은 단순한 기술적 시도가 아니라 리플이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차지하는 입지를 더 공고히 할 중요한 도약점이 될 것입니다. 예, 결론적으로 리플 유에스디의 등장은 XRP 가격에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인 변화가 아니라 리플 생태계 전체가 진화하는 과정에서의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 투자자분들께서 이 흐름을 이제 주목하시고 엑스알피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에 대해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현재 우리가 맞이한 이공이사, 이공이오 불장에서 엑스알피가 어떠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게 될 것인지 같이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시죠. 네, 공포탐욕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날 대비 십이 포인트 상승한 사십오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지만 여전히 피어, 공포 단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지수는 영이면 공포, 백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죠. 네, 이제 간밤에 이제 지난 새벽에 FOMC 이후 crypto market이 다시금 조금 조금씩 회복세를 띠고 있습니다. 과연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게 될지 구월의 경우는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 비트코인 입장 그리 좋은 시기는 아니었지만 다가오는 시월, 십일월 충분히 기대할 만한 비트코인의 높은 crypto market에 다시 한번 불장을 기대할 만한 요소들이 상당히 많은 상태이죠. 과연 연말 지금의 가격을 보고 우리가 어떠한 생각을 하게 될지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매 영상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단기적인 시각으로 이 시장 바라보지 마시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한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하여 투자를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